자, 오늘 가성비 좋은 에어프라이어기 다 아실 겁니다. 에어프라이어기. 자, 필모스사에서 나온 에어프라이어기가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만큼 가격도 20만원 후반대로 형성이 됐어서 아마 이 좋은 제품 사용하고 싶어도, 몸에 좋은 제품 사용하고 싶어도 아마 쉽게 구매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약 8만원대, 필모스사는 20만원대고 저는 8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좋은 집에서 공기로 요리하는 에어프라이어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거 디자인 한번 보시죠. 디자인. 그러니까 기존에 타이머 이런 다이얼 방식이 아닌 LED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원을 켜시면은 선택해서, 자, 생선을 조리하겠다. 여기서 전원을 다시 누르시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버튼 누르시면 분리가 돼요. 그래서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 세척도 워낙 여기 보시면 뭐 빵도 하실 수가 있고요. 뭐 닭고기, 스테이크, 뭐 새우, 생선, 프렌치프라이 이렇게 예시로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버팔로윙, 뭐 스파이시 마요, 새우튀김, 뭐 등심 커틀릿 등등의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도 포함이 되어 있. 너비아니를 과연 기름에 튀기는 게 맛있는지 아니면 이렇게 공기로 튀기면 맛있는지 건강한 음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잘하는 거 볼래. 아빠 잘하는 거 볼래.
시작. 12분이네, 12분. 조리할 때 소음은 이렇게 좀 소음이 좀 있는 편입니다. 조리를 하시다가 이제 한번 뭐 음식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조리 상태를 보려고 열시면 돼요. 그냥 여시면 돼요. 열고, 어우, 이렇게 지금 너비아니가 잘 익었죠? 잘 익었습니다. 다시 꽂으시면은 그대로 남은 시간 그대로 조리가 됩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제가 에어프라이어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이 너비아니와 치킨 너겟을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야, 이게 일단 기름 없이 공기로 튀기다 보니까 기름은 아래로 쑥 빠지고요. 보시면 이 너겟 자체도 아래 이 무슨 키친타월을 깔았는데도 불구하고 기름이 안 나와요. 안 묻어 나와요, 잘. 그만큼 기름도 빠지는 거죠. 기름을 더 하는 게 아니고 기름을 하는 건데, 굉장히 맛있어요.